네.
애기입니다, 애기. 응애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러게.
관세직은 어떤 일을 하는 직렬인지 좀 소개 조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까대기라고. <laughs>
<laughs> 그치, 까대기.
사랑언니님은 왜 많은 직렬 중에서 왜 관세직을 <laughs> 선택하시게 되셨는지.
어, 맞아.
아, 오랜만에 라이브 하는 거라서 떨리네요. 또
그렇지.
아, 오랜만이에요?
한 달 만에 또 이제 부산 이후로 두
아, 한
음.
번째 이제 네, 한 달에 한 번씩.
달에 한 번씩이에요?
예. 예.
남편분 또 들어오라 하세요.
남편 지금 정신이 있나 모르겠어요.
<laughs> 네, 그 온이랑 같이 보면 되겠다. 엄마 지금 TV 나온다고. 혹시 마누라가 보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말없이 마누라가
얘가 뭐하고 돌아다니나.
오, 그래도 관심이 있으시네요.
예? 아, 이게 또 약간 또 가서 또 헛짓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예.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한번 해주세요. 오늘 특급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아, 진짜가 특급 게스트.
아, 진짜 이거 이렇게 만나 뵙게 될 줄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제가. 오늘 그럼 게스트 먼저 소개 먼저
네.
예.
드릴까요? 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유튜브 사랑언니 채널 운영하고 있는 관세직 공무원 사랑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 아, 반갑습니다. 저희가 여기 경기도 시흥까지 찾아왔습니다.
어우, 시흥. 여기 또 아이를 키우시는 분 두 대선배님 앞에 저는 아직, 예, 이게 몰라가지고, 예, 아직 어린아이입니다, 저는.
네. 아, 네. 아직 애기입니다, 애기.
예.
응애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러게.
<laughs>
<laughs> 유튜브 사랑언니 채널 또 운영하고 계신데 뭐 어떤 채널인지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네.
지금은 공무원 상담 맛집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게 메일 보내주시면 공무원 상담도 해드리고 여러분이 궁금하신 내용들 공무원으로서 육아휴직이든지 급여라든지 관세직 공무원에 대한 얘기라든지 또는 저는 결혼 생활하고 지금 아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신혼으로서의
예.
네.
재테크라든지 여러 가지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고 있습니다.
맞아.
제가 보기에는 한마디로 인생을 상담해 주는 것 같은데요.
아, 진짜.
<laughs>
맞아요. 진짜 상담 맛집이에요, 여기가.
네.
공감대가 많이 형성될 거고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희가 준비한 질문을 하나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네.
관세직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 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왜냐면 요즘에 관세직 인기 엄청 높아졌어요.
아,
맞죠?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경쟁률도 예전에 비해서 제가 보기에는 영향을 많이 끼치신
맞아요.
아, 그렇죠.
것 같아요, 진짜.
예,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예, 재밌어 보이고 업무도.
네, 그러니까요. 영향을 많이 끼치신 것 같은데, 또 혹시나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관세직은 어떤 일을 하는 직렬인지 좀 소개 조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관세직에 대해서 떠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공항에서 보시는 그 모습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사실 그 모습은 관세직이 하는 일에 굉장히 정말 일부분에 해당하거든요.
네네.
관세직 공무원은 크게 이제 관세를 걷고 관세 국경을 수호하는 일을 하는데요. 실무적으로는 진짜 다양한 일을 해요. 근데 큰 카테고리로는 이제 통관, 심사, 조사로 나뉘는데요.
음,
저도 아직은 통관 부서 경험밖에 없어서 다른 부서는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근데 통관 부서는 면세 범위를 초과하는 이제 해외를 국경을 넘는 물품들에 한해서 면세 범위를 넘는 물품에 이제 관세를 부과하고 또는 이제 수입 수출입할 때 요건이 필요한 것들, 뭐 전파법이라든지 식약처에서 뭘 받아와야 한다든지 그런 요건들을 제대로 수입 신고했는지, 그리고 뭐 신고서에 신고된 내용이랑 실제로 들어온 게 물품이 맞는지 또는
예, 음,
아,
원산지가 적정하게 표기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통관을 해주는 그런 것들을 하고요.
음, 예,
근데 통관 부서 안에서도 굉장히 세분화돼 있어요.
음. 그러겠네요. 얘기 들어보니까.
네. 그다음에 이제 심사부서는 그렇게 해서 저희가 부과한 세금이 적정하게 부과되었는지를 심사하고 또 이제 체납자 관리도 하고 그런 것들 하고요.
음, 그렇지.
조사는
예.
네네.
조사 부서의 일부 팀원들은 사법 그 경찰관 자격이 있어요.
경찰, 예, 사법경찰관.
그래서 실제로 뭐 잠복을 하기도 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이제 우리나라에 위해한 물품이 들어온다든지 또는 관세가 높은 물품들을 밀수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조사하는 업무를 하는 크게 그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어요.
예, 예.
그래서 세관 공무원이 하는 업무가
세 가지.
아, 굉장히 다양하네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러겠네. 지금 해외에서, 그쵸. 물품 조사 잘 해야지, 그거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저거잖아요.
근데, 예, 예.
이제 비행기에서 내릴
그렇죠.
맞아요.
때 뭐 기단한 종이에
음.
예.
뭐 얼마 세관 신고하라고
세관 신고.
행안신고.
써라. 저 자진 신고하고 가끔씩 안 하시는 분들도 봤는데
아, 맞아요. 많죠,
예, 예.
<laughs> 맨날
많죠.
<laughs>
걸릴까 걸릴지 말지 막 고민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게
맞아요.
예.
기본이죠. 저희가 제일 많이 보는 게 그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렇죠. 그 부분이 제일 클 거고.
맞아요.
아, 근데 이 분야 세 가지 안에서도 되게 많이 업무가 다양하겠네. 들어보니까.
네, 인천 본부 안에만 80여 개 부서가 있는데 업무가 네, 다
예. 예. 80여 개?
80억이요?
어.
달라요. 업무가 다 달라요.
아.
아,
하긴 또 워낙 큰 공항이고 하다 보니까 인천이.
음.
근데 확실히 세계에서도 많이 알아주는 공항 맞나요? 그 인천 공항이?
아, 그 세관의 그 관세, 그러니까 저희가 그 세금을 부과하는 그 시스템 자체는 되게 해외에 수출할 정도로 그 시스템 자체는 되게 발달이 돼 있어요.
예. 예. 오. 예.
그래서 이제 관세직이 회계 과목이랑 이런 게 있잖아요.
예. 맞아요.
네.
회계원리.
그래서 뭐 실제로 뭐 회계를 잘해야 하는지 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렇지. 예.
그래서 그냥 이 품목만 선택을 하면 세율이라든지 그 알아서 계산이 되는 근데 워낙
아,
와.
품목이 진짜 한
예.
다 엄청 엄청 다 예.
사람당 하루에 뭐 몇만 건도 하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일일이 계산할 수가 없잖아요.
와. 몇만
그래서
아, 그렇죠.
건.
어떻게?
시스템 자체는 되게 잘, 음.
예.
근데 우리 네, 근데
오, 우수한 시스템이구나, 거의.
네.
예.
우리나라가 어디 가든지 그런 시스템에 인해서는 빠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게. 예.
전부 다 수출하고 정말 정교하게 잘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오.
네, 관세 행정 시스템을 수출하고 있어요.
아, 행정 시스템을.
네.
좋네. 그럼 직원분들 만족도도 괜찮아요? 그 행정 시스템, 잘 돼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아마 그런 게 개발되기 이전에 이제 저희 과장님 세대는 정말 다 수기로 하는 것부터
예. 아,
아우,
하셨을
아, 진짜.
힘들었겠다.
예.
테니까 그걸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게 당연한
예.
어, 그렇죠. 원래 들어올 때부터
거잖아요.
<laughs> 그치, 예.
그랬으니까.
그냥 건수가 더 늘어날 뿐이지.
아, 그치, 그치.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그냥 당연한 거
건수로.
뭐 행정직으로 치면 옛날에 공문 전부 다 손으로 썼는데 우리는 지금 컴퓨터로 치고 있는데
아닐까. 그쵸.
그렇지.
그 옛날에 어려움을 모르는 거죠.
음.
음.
우리는 당연한 거니까.
예. 또 관세직 업무 여러분들 이게 막막할 수도 있거든요. 막연하고 저게 뭔가 싶을 수도 있는데 관세직 업무에 대해서 또 현직 분께서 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사랑언니님은 통관 쪽으로 이제 경험을 하셨다는 거는 이제 관세를 매기거나 뭐 그런 쪽 업무인가요?
일단은 공항 안에 이제 보세구역이라고 있어요.
네, 네.
여기는 이제 관세 부과와 이제 보류하는 지역 안에서 그 말씀드렸던 것들을 확인하는 절차가 있는데 창고
네.
음,
안에 이제 수입 신고된 내용이랑 이게 맞는지 직접 창고에 나가서 검사를 하기도 하고
아, 직접 나가서.
예,
아,
만약에 뭐 베트남이나 이런 물품 안에서 뭐 마약 같은 걸 숨겨왔다든지 그런 거를 이제 엑스레이 부서에서 엑스레이 절차에서 뭔가 보인다 그런 것들을 선별을 해주면
어. 네.
네.
직접 나가서 이제 확인도 하고 직접 그 까대기라고
어.
<laughs> 그치, 까대기 전문 용어 나왔습니다.
아, 아, 그렇죠. 아, 현직만 있을 수
예,
항 같은
있는 거.
예.
데는 항은 진짜 컨테이너 하나를 다 까보기도 하고 막
음. 오, 근데 그거를 그
와,
그렇거든요.
직원이 직접 한다고요?
네네 네.
그 큰 컨테이너를요?
그쵸. 한여름에도 한겨울에도 컨테이너도 그렇고 공항에는 이제 화물 터미널 구역 안에
와.
네,
이제 장치장이 되게 많이 있어요.
예,
그럼 혹시 제가 옛날에 봤던 영화 중에서 범죄와의 전쟁인가? 거기서 나오는 최익현 씨가 지금 관세직이었는데 보니까 그 컨테이너를 막 다 까고 있던데 그게 진짠가요, 그러면은?
음, 네, 그렇게,
그 무슨 마약 같은 게 나왔다 그러면서 막 다 까더라고요, 보니까.
맞아.
그 컨테이너 하나를.
네.
그래서 거기 네.
근데 대체로는 그 엑스레이 안에 어느 위치인지 이제 확인을 하면 이제 가서
예,
음.
다 막 해치고 그렇진 않지만,
하긴 그렇겠다. 아, 그렇죠. 왜냐면 그건 70년대 영화라서 아마 그런 게 좀 부족할 수도 있지만 안 봤어요?
제가 그 영화를 안 봐서 모르겠어요.
예, 그치.
현재는 아, 엑스레이 찍으면 어디인지 딱딱 다 나오죠.
나오니까.
아, 근데 그 워크맨 관세청
정확하게 나오죠. 맞아요.
오, 예, 봤어요.
편에 나와 있어요.
음.
딱 그 정도구나.
그때 저는 지금 걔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마약 그거.
예.
<laughs> 네.
봤어요. 예,
탐지견.
탐지견.
네, 탐지기 안 나온다.
네.
음, 까대기.
어.
예, 까대기 전문 용어 나왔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역시 현직만 있을 수 있는 까대기.
아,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은 여기 뭐 물론 뭐 심사 조사 운영팀 같은 게 아직 안 해보셨다고 하셨는데 그럼 제가 한 가지 살짝만 궁금한 게 조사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만약에 혹시나 마약을 들고 오거나 지금 좀 범죄 행위를 하면은 그 사람들을 잡아서 그럼 조사를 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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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그런 조사를 얘기한 건가요?
그것보다는 일단 정보 조사를 많이 하는 것 같고요.
네.
저도 아직 조사 경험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예.
네네.
근데 그런 것보다는 주로 기업에도
기업.
뭐 출장을 나간다거나, 네, 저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그렇게 경찰처럼 그렇게 개개인으로 한다기보다는
네네. 네네. 네.
예.
아, 네.
그래도 큰 건을 잡으려고.
뭐 건이 나오면 이제 뭐 경찰 쪽으로 넘기거나 아마 그렇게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예.
여기서 다 하긴 좀 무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다 하기에는 아무래도.
네네. 저희 추측입니다. <laughs> 아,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
그럼 사랑언니님은 왜 많은 직렬 중에서 왜 관세직을 <laughs> 선택하시게 되셨는지
어, 맞아. 예.
이게 지금은 해당 사항이 없는데
말씀해 주시면은.
예, 예.
저는 이게 붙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점수에 맞게 그냥 넣은 거였어요. 지금은 해당 사항이 없는데 제가 시험을 봤던 16년도에는 채용 인원이 많았고 그때 합격선이 낮은 편이어서 그때 이제 채용 인원을
음. 예. 예.
네.
뜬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결정한 거였어요.
예.
원래는 직렬이 이렇게 다양한지도 몰랐고 다
<laughs> 예. 예.
그렇죠. 잘 모르죠.
그냥 행정만 하는 줄 알았어요.
맞아요.
그냥
맞아요.
그렇지.
뭐
공무원 하면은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어요.
사회복지직 정도, 뭐
맞아요.
맞아요.
경찰 공무원 이 정도만 알았지.
맞아요.
예.
근데 이거 뜬 걸 보니까 뭐가 많은데 나한테 생소한 게 다른 사람들한테 생소하지 않을까 해서 그냥 넣은 거였어요.
엄청 많죠, 생각보다. 네.
어, 전략을 좀 쓰셨네, 그래도. 어, 이거 정도면, 예.
네, 근데 행정법을 하고 있었는데 관세직 행정법이 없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 1월 달에 사회로 바꿔서 한 거였어요.
아, 또 사회 바꾸셨구나.
와.
예.
저도 사회 찾거든요.
근데 지금은 해당 사항이 없어.
<laughs> 지금,
그렇죠.
지금은 채용 인원도 굉장히 적고
지금은
맞아요.
합격선도 높고 <laughs> 생소하지도 않아요,
올리 또 그렇죠.
맞아.
지금.
이제 많이 알려졌지.
관세직만 또 준비해야 되고.
네, 그러니까 지금이었다면 저는 관세직 안 넣었을 거예요.
예.
합격을 해야
지금 맞아요.
음,
되니까.
2022년도 제가 조사해 본 바로는
네,
음.
경쟁률이 52.5대 1이더라고요.
아, 높아요.
그리고 선발 인원이 38명밖에 안 돼요. 엄청 적은 거예요, 진짜.
네, 맞아요.
근데 접수 인원은 한 2,000명쯤 되니까
맞아요.
그렇지.
저는 180명 뽑을 때 들어갔거든요.
50대 1이 돼가지고.
180명.
네, 네.
근데 이거는 남자 여자 따로 안 뽑는가 봐요.
전략적으로, 그쵸. 원래 일행을 그러면 생각하셨나 보네요. 행정행정법.
네, 그거밖에 뭐 없는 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예.
알았으니까.
대부분 다
공무원이.
네.
그렇게 생각하는 거니까.
맞아요. 그때 고교 과목 제도 때, 맞아요. 행정학 사회면은 대부분 다 이제 접수가 되지.
음.
그때 180명이면 혹시 경쟁률은 몇 대 몇 정도 됐나요?
제가 경쟁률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해서
아, <laughs> 맞아요.
<laughs> 예, 그렇죠.
허수가 많기 때문에 실질적인
그렇죠. 아니,
근데 잘 주요해서 잘 접수를 하셨네. 행정학 사회로 해서.
운이 좋았죠. 네.
맞죠. 근데 이것도 전략입니다. 전략.
맞아요. 전략이에요. 예.
이것도 진짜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음,
그렇지.
저도 공부할 때 이제 행정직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심지어 다른 직렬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음.
맞아요. 예.
사회복지도 몰랐어요.
사회복지.
몰랐는데 어느 날 갑자기 친구가 저를 찾아와서 한다는 말이 나도 공무원 공부한다고 하길래 너도 행정직 하냐고 물어보니까 저 교정직 안 돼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교정직이 야 그럼
교정지.
아,
교정직이 뭔데 그러니까 교도소에서 일한다고 하길래
예.
어,
바로 쌍욕을 했습니다.
어.
<laughs> 그런 친구가 아니었거든요.
어, 예,
진짜 좀 약간 호리호리하고 좀 약해 보이는
호리호리
예,
친구인데 네가 교도소 들어가서 잘할 수 있겠냐 막 그런 얘기를
아. 범죄자는.
어,
했었거든요. 정작 그 친구는 떨어지고 제가 합격을 했죠. <laughs> 그러니까 그거 얘기를 듣고 난 다음 보니까 직렬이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 예.
아,
맞아요.
아, 그렇죠.
내가 왜 이거 행정직만 봤었지 이런 생각 그때 좀 했었죠.
음.
맞아요. 제가 그 강남 공단기에서 단과 과목만 수강을 한 다음에 그 자습실을 이용하고 있었거든요.
예. 오, 강남공단기.
그래서 그 데스크에 항상 그 합격선 자료가 있었어요.
예.
네네.
그래서 채용 인원이 뜬 다음에 관세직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 데스크에 가가지고 이걸 찾아봤더니 당시에는 세무직이랑 합격선이 비슷한 거예요.
그렇지. 당시에는. 예, 맞아요, 맞아.
예. 그래서 아, 여기 넣으면 괜찮겠다 싶어서.
지금은 근데 또 채용 인원도 팍 줄고, 예, 관세법이랑 회계원리가 또 필수 과목이다 보니까 1년에 한 번 노리시는 분들도
맞아요. 음.
아, 그러니까 그 좀 약간 어떻게 생각하면 약간 위험하다고 해야 되나?
많지. 예. 음,
위험하죠.
좀 한 번 떨어지면 또 1년을 기다려야 되니까 그 좀 약간
위험하지. 예,
음.
교정직도 뭐 사실 똑같긴 한데, 한 가지 궁금한 게 그러면은 그때 공스티님이 세무직도 엄청 많이 뽑았던 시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1,000명,
요렇게 막 요렇게 된 적이 있다는데 혹시
예,
에, 예, 저 때 세무직도 1,000명 넘게 뽑았었어요.
그때인가요?
맞아요.
예.
아, 그때 공스티님이 이제 곧 그때 시험 보셨나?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음,
15, 16, 17 이때.
세무직 많이 뽑을 때 그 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도 첫 시험이 2015년 국가직 세무부터인데 그때 1,500명 뽑았을 때, 예,
아,
우와.
엄청 많이 뽑았지.
음,
이게 똑똑한 거예요. 남들 같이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냥.
예,
맞아요.
뭐 나는 뭐 이거 뚫겠다 뭐 개미 구멍 뚫어봤자 뭐 의미가 없어요. 그냥 들어가면 다 똑같은 공무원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요.
일단 들어가야 돼.
맞아요.
1등으로 들어가나 뭐 문 닫고 들어오나 그러니까
예, 맞아.
맞아요.
전략을 잘 세워야 됩니다.
일단 합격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전략을 짜야 돼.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근데 저는 진짜 이 말에 저는 항상 이 얘기 하거든요.
예, 그렇죠. 아, 맞아요. 예, 맞아.
뭐 아무리 좋은 직렬이라도 합격 못하면 땡이에요. 그냥 좀
맞아요.
<laughs>
약간 어려운 쉬운 직렬, 아니 좀 약간 점수가 낮은 직렬이라고 나쁜 게 아니니까.
맞아요.
아, 전혀, 예.
네, 그래서 좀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너무 높은 것만 쳐다보고 있다가 막 10년 이렇게 보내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진짜.
들어가 봐야 돼. 아, 참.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관세직 들어갔을 때 처음에는 어떠셨나요? 좀 만족도라고 해야 되나?
처음에 신기했어요. 근데 일단은 관세직은 합격 후에 그 기간이 그 되게 길어요. 8월에 결과가 나오면
8월. 그렇죠.
네.
1월 달에 연수라서 일단은 한 6개월 이상 백수로 <laughs> 한 다음에 연수도 저희 되게 길어요.
아, 대기 기간. 예. 그러네. 대기 기간이 되게 기네.
10주 막 예.
10주요?
그래서 <laughs>
엄청 기네.
와, 연수도 길구나.
저 교정직은 6주 정도, 한 달이었는데, 6주?
예.
한
이게 되게
네.
달 정도, 예?
기네.
음.
아, 2주면, 거의 두 달?
예. 두 달
10주면은 뭐 두
네네.
반, 예.
달, 두 달 반?
와.
와. 교육은 어디서 받나요? 연수원이 따로 있나요?
네, 연수원이 따로.
아, 그럼 짐은 완전 바리바리 싸들고 가야 되겠네요. 두 달 정도 있을 거면은. 한 달은 그렇게,
아, 주말엔 나올 수 있어요.
주말엔
아, 주말엔. 예.
네.
나오고. 이게 거기 보통 연수하면 제복 입고 다들 사진 한 방씩 찍잖아요.
맞아요.
아, 그 재미로 원래 다.
맞아요.
맞아요. 그 재미로 하지.
맞아요.
그때는 교정직도 제복 입지 말라고 해도 그렇게 제복을 입어요. 저희끼리 나가서 막
맞아요. 그때 되게 좋아요.
<laughs> 네, 맞아요.
저희끼리 막 사진 찍고 우리끼리 막 오만데 뭐 포즈 막 다 하고 막 경례하고 막 저희끼리
예. 그때 되게 좋아요.
그때 좋지.
난리 났어. 아, 그러니까
제일 좋을 때지, 그때가.
네.
예.
아무것도 모를 때.
네.
<laughs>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 맞아.
그러면 제가 또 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음.
네.
들어와서 이제 근무를 해보시니까 혹시나 관세직에 좀 잘 어울리는 사람.
때문에 관세직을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아요.
아, 네네.
오.
어디 가나 제가 왕입니다.
예.
저 마음만은 5급입니다.
아침 9시에서 다음날 9시까지 그냥 전일로 하는 거.
예. 아,
아,
그냥 교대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예. 어, 오히려요?
돈이 되니까?
돈을 더 벌어야 되니까.